아멘. 앞에 화면을 보면서 로마서 사 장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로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제 십이 절입니다. 여러분 말씀 풀어줄 때에 잘 듣고, 아멘. 밑줄 긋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아멘. 지금 한국교회는 복음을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성경을 잘 몰라요. 성경을. 그것이 말씀인 줄만 알고 그냥 듣고만 있어요. 여러분 말씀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이 절 시작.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니 아브라함의 복을 받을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예. 여러분의 노력으로 어떻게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노력으로 제 자녀가 될 수 있나요? 아니요. 제 씨를 받았고 태어나야 내 새끼요. 하나님의 씨, 말씀의 씨, 영의 씨, 성령 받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우리의 노력과 행위로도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 효력도 없고 아무 소용이 없으니 오직 거듭나는 것만이 중요하느니라. 오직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는 십삼 절로 넘어갑니다. 십삼 절. 십삼 절부터는 이제 율법이에요. 율법. 오늘 할례 끝냈어요. 이게 들어야 돼요. 갈라디아 교회에 할례 받아라, 할례 받아라. 할례 받는 순간 율법도 지켜야 돼. 율법을 지키다 보니 너는 죄인임이, 완전 타락한 죄인임이 다시 또 드러나니 네가 죄인이니 구원 못 받는 거예요. 우리는 처음부터 예수의 피로 구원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복음과 율법, 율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짤막하게. 여러분, 율법은 뭐냐? 하나님이 모세로부터 시내산에 준 계명이에요. 왜 주셨느냐? 너의 존재를 깨달아라. 너의 존재는 창세기 삼 장 죄 아래 마귀 아래 태어난 진노의 자녀였다는 사실을 깨달으라고 주신 거예요. 네가 율법을 가졌다고 해서, 할례를 지켰다고 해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다. 죄를 깨닫고, 따라합니다. 죄를 깨닫고 심히 죄되게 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다. 율법의 목적이에요. 율법의 목적. 이 세 가지.
로마서에 다 나타난 거예요. 첫 번째, 죄를 깨닫는다. 두 번째, 죄가 심히 죄되게. 난 안 되는구나. 난 안 되는구나. 처절한 몸부림. 다 종교개혁자들이 다 깨달은 거예요. 다 깨달아야 터지는 거예요. 열리는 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열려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죄가 심히 죄되게 난 안 되는구나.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아멘. 이 죄에 대한 몸부림. 난 안 되는구나. 그래서 죄의 깊이만큼 은혜도 깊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죄가 깊은 곳에 은혜가 깊. 할렐루야. 왜 나에게 고난이 닥쳐올까? 죄인임을 깨닫게 해주려고. 죄인임을 깨닫는 순간 뭐가 올라와요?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은혜가 넘치는 순간 내 수준이 올라가는 거예요. 내 수준이 올라가는 순간 믿음의 자리에 딱 오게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뭐부터 깨달아라? 죄부터 깨달아라. 죄부터. 아멘. 죄를 깨닫고 죄가 심히 죄되게 하고 백 퍼센트 완전 타락한 죄인이었을 때 우리는 딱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구나. 이 믿음이 오고 예수와 연합된 믿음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 자아라는 것은 선악을 먹는 게 자아가 생겨나게 된 거예요. 이 자의식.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떠나 내가 주인이 되어 내가 모든 것을 사리를 판단하고 분별하고 내가 계획을 세우고 내 목적을 삼아서 내 야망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이것이 끝나는 지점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해방! 죄로부터 해방! 세상의 정욕으로부터 해방! 할렐루야! 모든 욕으로부터 해방! 할렐루야! 사단의 권세로부터 해방! 육신으로부터 해방! 마귀로부터 해방! 할렐루야! 아멘. 그게 십자가에 연합된 그 믿음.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실 때 죄값을 청산하시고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할렐루야. 내가 다 이룬 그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사는 것은 누구? 그리스도니. 내 안에 사는 것은 예수니. 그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할렐루야. 이제는 가는 곳마다 내가 시행하는 거예요. 내가 시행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법을 집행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나를 제일 두려워하게 돼 있어. 마귀는 그 믿음 하나면. 할렐루야. 아멘. 창세기 십오 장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앞에 화면을 보면서 시작.
하나님께서 십오 장에 아브라함을 다 부르시고 밤하늘의 별을 보여주기 전에 아브라함아 그랬더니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하나님이 엘리에셀 그 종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다. 그런데 창세기는 출애굽기 전이에요? 출애굽기 후예요? 출애굽기 전이에요. 율법이 있기 훨씬 전에 아브라함은 의롭다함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원리처럼 율법의 행위로 약속하는 자녀가 왔다면 믿음은 다 헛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은 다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행위에서 구원을 얻은 것이라면 예수는 오시지 않아도 됐다라는 거예요. 잘 깨달아야 돼요. 내 행위와 내 노력에 내가 개조를 해가지고 구원을 얻는 것이라면 예수는 오시지 않아도 됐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는 지금까지 인간을 속이는데, 그리스도인을 속이는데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행위에 계속 추구하고 생각하고 만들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가야 할 곳은 나의 심히 부패됨을 깨닫고 그리스도에게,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에게로 가는 것만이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매일매일 아, 난 죽었구나. 나의 부패됨을 깨닫고 나는 죽고 내 안에 사는 것은 그리스도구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셨구나. 죄값을 해결하시고 사단의 권세를 꺾으시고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어 선포해야겠구나. 시행해야겠구나. 사단아 떠나가라. 질병아 고쳐질지어다. 모든 미움은 떠나갈 것이다. 예수 이름으로 모든 흑암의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할렐루야.